자, 좌표 평면 위에 네 점이 있습니다. 얘가 이렇게 오고요. 이렇게 왔어요. 그죠? 자, 여기에서 A가 얼마라고?
0,1,
이렇게 되고요. B는요?
0,4.
이렇게 되는데, 여기에서 루트 2, P지. 요 길이가 루트 2인 거 알지?
네.
그래서 요렇게 원을 그리면 요 위에 여기 루트 2니까 요 위에 존재하겠지. C가, 그지?
네.
또 루트 3은 요렇게 끄면 요게 루트 4, 3 루트 2야.
네.
그럼 요렇게 원을 끄면 뭐 이쯤 오겠지, 그지? 이게 3 루트 2 이렇게 됩니다. 따라왔어요?
네.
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? 요 길이가
2 루트 2.
2 루트 2야?
네.
돼?
네.
그러면 요 위에 점이 있고 요 위에 점이 있으면 3이 되려면 이게 얼마라고? 2 루트 2지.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게 1이지.
네.
그럼 이게 3이 나올 거 아니야.
네.
요게 C, D 요렇게 되든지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게 2 루트 2니까 그지? 이게 CD 이렇게 되지.
네.
근데 CD의 기울기는 음수니까 얘가 맞겠지. 돼, 안 돼?
돼요.
그래서 얘는 어떻게 왔냐면 이렇게 왔다는 거야. 이게 C고 맞지? 이게 D다. 요 높이는 얼마야?
1.
1이 되겠지. 그때 요 얘랑 얘랑은 어떻게 된대?
평행하다.
평행하다. 얘 좌표가 얼마야? 루트 2, P 이렇게 되지. 얘 좌표는 3 루트 2, 1 차이니까 우리 Q인데 Q가 뭐 P-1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
3 루트 P 마이너스 1.
그럼 기울기는 요거 빼기 요거 분의 루트 2분의 맞지?
네.
P 빼기 4 맞지?
네.
얘랑 얼마? 요거 기울기는 요거 3 루트 2분의 맞지? P 빼기 1에 1을 빼니까 P 빼기 2 이렇게 되지?
네.
요거 요거 없어지고요. 됐어?
네.
3P 마이너스 12는 P 마이너스 2, 2P는
10,
P는 얼마?
5,
Q는 얼마가 나오겠니 그러면?
4.
1이 작으니까 4가 나오겠지.
네.
여기서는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해서
네.
요 사이에 어떻게 와야지 이게 3이 되느냐 이걸 생각하는 거야, 그지?
네.
요거 제곱에 요거 제곱 빼면 1 나온다는 소리지, 그지?
네.
그래서 요렇게 합치면 얼마?
9.